나 내려갈게. 실수 먹고. 간다. 내려가면 될 것 같은데. 나이스. 잡아. 무빙은 딱 치면서 쟤들 표창 같은 거는 마음으로 피하는 거야.
아니, 마음으로 피하지. 아, 나이스.
이거거든.
아, 기가 막히네.
플레는 최소 내가 보기에는 플레 1은 무난하게 찍지 않을까. 트페만.
티버 봤어?
어?
티버.
티버?
어.
봤지. 근데 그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고. 방금 전 내 플레이가 아무나 못하는 거.
아니, 내가 궁을 아꼈다 쓴 거거든.
아니, 네가 애껴다 쓰는 것도 있지만은 그 티버는 솔직히 누구나 다 쓸 수 있는 거거든, 진짜로. 장난이고.
뭘 돌 굴러가야.
아, 근데 그것도 맞아. 말이 좀 느린 것도 좀 있긴 해 있어. 확실히.
근데 여긴 안 다.
야야야야.
어.
저런 거는 바로. 야야, 불치도 온다. 전멸 그린다. 야야야야야.
나 간다. 어. 아, 저거 왜 끌려, 저걸?
Oh my god.
나 가고 있는데?
텔레포, 오고 있냐? 오고 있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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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근데 나 쟤도 궁 있다, 해.
어, 얘 잡아. 왜 안 잡아?
쟤도 궁 있어, 해.
어, 알았어. 아니!
야, 이거 아닌 것 같다, 이거. 야, 더 빼.
아니, 아니!
아, 점멸 없었어? 점멸 투브 안 됐었어?
아, 전면 없잖아. 아까 전에 빠졌잖아.
까비, 아. 아, 진짜 까비, 아. 아, 점멸, 아, 표창 하나만.
아, 포션 하나만 피하지.
아, 미안해. 아. 근데 호응이 좀 안 되긴 했었어. 아.
근데 바로 쟤 마일 잡았어야 되는데.
그러게 말이다. 바로 날라간다.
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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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간다.
아니!
간다.
언제 와?
간다. 언제 오냐고? 가고 있어. 많이 들어가면 간대. 뒤로 빠져있어. 뒤로 빠지면서.
아니, 뭐해!
아.
아니, 언제 오는데?
아니, 아, 뭐해, 레이나.
아니! 아니, 뭐 하세요?
아, 뭐해.
아니.
아, 답답해. 아, 왜 죽었어? 쟤 왜 죽었냐? 어, 칼리스타 뭐지? 아니, 칼리스타 왜 죽었지? 뭐 맞고 죽었지? 잠깐만요. 야, 저 뭐 맞고 죽었지, 지금? 아, 잠깐만, 뭐 맞고 죽었지? 오. 아, 잠깐만, 칼리 등절. 아, 칼리스타 뭐 맞고 죽은 거지? 잠깐만. 아, 궁시 맞고 죽었나? 어. 아, 애니 잘하네, 그래도. 오.
아니, 전멸 티버 바로 나선다 그래가지고.
와. 아, 잘했어. 바로 킬다, 이것도.
네, 그니까.
주님의 곁으로. 왜 이렇게 벌써 세냐? 야, 왜 이렇게 세?
아, 발길이 한단 말이야?
야, 뒤에 불치까지 있다. 이거 끌리면 간다, 나 이거.
아니, 근데 호응이 없어.
아, 미안해, 이거. 불치 나와가지고 미안해. 나 쫄아가지고.
아니,
오! 어! 아, 나보다 더 잘하는 것 같은데? 아. 아.
불치가 그랩도 안 했는데 왜 저라?
아.
아, 맵 리딩은 확실히 엄청 좋네. 맵 리딩이.
웹리 못해갖고 애들한테 욕먹는데, 맨날.
아, 진짜로?
응.
아니, 이제 첫 판이니까.
근데, 한 4년 했거든, 내가 롤을.
첫 판이니까. 아, 롤 4년 했는데 지금 골드야?
<laughs>
4년? 4년이면 최소 다이아인데, 아무리 못해도.
그래가지고,
내가 보기엔 근데 4년 정도 했으면 너 그럼 롤 한 2만 판 했냐?
아유, 아니, 그렇게 많이는 안 했어.
아, 진짜로?
지금처럼 폐인 정도는 아니었는데.
아, 진짜로?
뭐해, 뭐해? 온다며.
야, 아, 야!
뭐해, 뭐해?
주님! 표창만? 아, 좋아, 이거 살았다.
잡아, 잡아. 왜, 잡아.
잡았어, 이거는.
뭔데?
야, 나 물약 없냐? 이게 클래스야. 도파급. 와, 이거를 때려잡네. 와, 골카를 거기서 뽑네. 아, 근데 로이조 되게 좋아한다면서, 로이조.
아, 나 로빡이.
아, 로빡이야?
<laughs> 로빡이.
아, 그렇구나. 그래.
아, 근데 보빡이도 되려고. <laughs>
아, 괜찮아. 아, 컨셉 하나로 잡아, 괜찮아.
아, 컨셉 아닌데.
컨셉 하나로 잡아, 괜찮아. 한쪽으로 그냥 치우치는 건 괜찮아. 이번에 신인상 여러분들. 자, 신인상은 누구? 소풍이 깔끔하고요. 자, 장난이야, 장난이야.
<laughs>
장난이야, 장난이야. 알았어. 여러분, 김레인. 여러분, 신인상은 김레인. 김레인, 여러분, 김레인 무조건 가야지. 다 봤으면 좋겠어.
대상은 어차피 로이조 아닌가, 근데?
아, 그건 인정하는 부분인데. 아, 잠깐만.
<laughs>
아, 그냥 기분이 나쁘네.
아, 아니요. 아니, 그냥 그런 거 있잖아. 우승은 철구 이런 느낌? 저번에 멸망전 때 우승은 철구 그런 느낌이어서, 이번에 대상이. <laughs> 아, 근데 나 투표는 또 이번에, 아까 전에 보겸님 찍어줬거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진짜로?
아까 전에 듀오 하려고 이게 숙제하실 때.
<laughs> 아, 그때 그래가지고, 아, 또 그래가지고.
또 당연히.
로이조 오지게 누르다가.
<laughs>
좋았어.
아, 근데.
아니, 근데 나는 이번에 신인상에 김레인 있는지 몰라서 오늘 알았어, 나도.
<laughs>
<laughs> 장난이야.
아, 근데 20인 투표 아니야?
장난이야.
20인 투표?
20인 투표. 20인 투표.
20인 투표 뜬 거 아니었어? 네, 그건 줄 알았는데.
맞아, 맞아.
대상 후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진짜로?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레인아, 그만, 그만.
<laughs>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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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 1차전은 여기서 하고, 이 두 번째 게임 때 하자. 어우, 게임 너무 심한데, 어우.
오케이, 오케이.
나 지금 식은땀 나는데, 슬슬. 어우, 잠깐만, 어우, 잠깐만.
아, <laughs> 2차전 있다가, 괜찮더라고, 아니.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야, 너무 센데, 쟤드?
와, 기다려봐.
뭐야?
어우, 깜짝이야. 무조건 이겼어.
아, 내가 정글 가는 게, 나 렌가
렌가 그렇게 잘해? 렌가 진짜 그렇게 잘해?
진짜 잘해, 진짜. 자, 라인 다 씹어줄 수 있어.
아, 그 정도야?
응.
오, 렌가?
렌가.
렌가라면은 야수 괜찮지, 보수. 내 야수 승률 한번 봐봐, 한번.
렌가랑 복수?
렌가랑 또 야수라도 괜찮고. 리신은 못하냐, 리신? 우리 정글의 교과서는 리신이야.
아, 리신 할 수 있어?
리신도 잘해?
일사후퇴 때 비난 내려와.